자동차 에어컨 컴프레서 고장 3만원 마그네틱 클러치 교환 수리 DIY 고급형 3회. 안녕하세요. 차량에서 송풍은 정상이나 에어컨 찬바람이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 3만원 전후 마그네틱 클러치 교환 수리 고급편 3회입니다. 차량에서 송풍은 정상이나 에어컨 찬바람이 전혀 나오지 않아 이후 오토 에어컨 ON, max냉각, 수동 에어컨, 송풍량 조정, 온도 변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하여도 찬바람이 전혀 나오지 않고 진단기에 물리면 고장 내용이 컴프레서 클러치 배선, 단선 또는 플러스 로 단락, AUC 센서 내부 센서 고장으로 나오는 경우 마그네틱 클러치 교환으로 컴프레서를 수리하는 방법입니다. 첫째, 부품 수급입니다. 포털 쇼핑몰이나 온라인 부품점 또는 이베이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내 차종에 맞는 마그네틱 클러치를 구입합니다. 마그네틱 클러치 단품의 애프터마켓 가격은 대략 3만원 내외입니다. 풀리와 클러치 그리고 허브로 구성된 컴프레서 부품 3종 세트 가격은 대략 5만원에서 10만원입니다. 둘째, 에어컨 마그네틱 클러치 교환 수리가 가능한 주변 정비소를 검색하여 예약합니다. 셋째, 정비소를 방문, 컴프레서를 탈착 후 컴프레서의 마그네틱 클러치를 분리, 준비해간 마그네틱 클러치로 교체한 후 재조립하면 됩니다. 에어컨 컴프레서 탈착 용이성은 차종과 경험 그리고 정비 숙련도에 따라 다르며 마그네틱 클러치 교환은 풀리 리무버 사용법만 알면 DIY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